러시아 연방 대통령 취임식이 5월 7일 모스크바 크레믈린에서 진행됐습니다. 의식에서는 먼저 러시아 국기와 대통령기, 러시아 연방 헌법과 러시아 대통령 휘장을 든 명예위병들이 크레믈린 대궁전의 안드레예프스키 홀로 들어왔습니다. 러시아 연방 헌법 제82조에 따라 연방평의회 성원들과 국가회의 대의원들, 헌법재판소 판사들의 참가에 울라지미르 울라지미로비치 푸틴 동지가 취임 선서를 했습니다. 러시아 연방 헌법재판소 소장이 울라지미르 울라지미로비치 푸틴 동지가 러시아 연방 대통령으로 취임했다고 선포했습니다. 푸틴 동지가 대통령 취임식에서 연설했습니다. 러시아 연방 주재 각국 외교 대표들이 취임식에 참가했습니다. 이날 조선노동당 총비서이시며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이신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러시아 연방 대통령 취임식의 즈음에서 울라지미르 울라지미로비치 푸틴 동지에게 친서를 보내주셨습니다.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서는 친서에서 러시아 연방 대통령으로 취임한 푸틴 동지를 다시 한번 열렬히 축하하시고 러시아 국가와 인민을 위한 그의 책임적인 사업에서 훌륭한 성과가 있기를 축원하시었습니다. 친서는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주재 러시아 연방 대사관을 통해서 전달됐습니다.
이 버섯들이 뭐 내 거가?
참 웃긴다, 야.
<laughs> 사실은 할머니 생일에 드리려고. <laughs>
할머니 생일에? 이야, 참 영구나.
그런데 누나들이 나 때문에 보솥을.
바로 세포비서 동무처럼 생각하는 일꾼들이 사상사업을 태공하고 일을 형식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당정책이 나와도 제때 사람들이 심금을 울리지 못하고 그들을 당정책 관절로 힘있게 불러일으키지 못하고 있단 말입니다.
로동신문은 일면이 김기남 동지의 수고에 대한 부고와 김기남 동지의 량력, 그리고 고 김기남 동지의 국가창의위원회 구성과 고 김기남 동지의 국가창의위원회에서 알리는 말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이면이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고 김기남 동지의 령구를 찾으시어 깊은 애도의 뜻을 표시하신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또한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의 위인적 풍모를 전하는 기사들과 정치조직 생활에 대한 정치 경호를 해설한 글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3면이 러시아 연방 대통령 취임식이 5월 7일 모스크바 크레믈린에서 진행된 소식을 싣고 일꾼들은 언제나 인민이라는 두 글자를 가슴에 새기고 살자, 이런 제목의 기사와 여러 단위 당조직과 당일꾼들의 사업을 소개한 기사, 그리고 농촌 초급일꾼 대우를 튼튼히 꾸리는 곳은 혁명의 계급진지를 다지기 위한 중요한 문제, 이런 제목의 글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3면에 첫 시작부터 기사를 올리며 모내기를 힘있게 다그친다, 이런 표지 아래 황해남도에서 매일 수백 정부의 모내기를 진행하고 있는 소식과 올해의 모내기가 시작된 안변군 오계농장볼에 모내는 기계들의 동음이 높이 울려 퍼지고 있는 소식을 사진들과 함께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또한 후천군의 국토관리 경험을 소개한 기사와 제21차 5.21 건축축전이 개막된 소식, 그리고 당이 제시한 올해 알곡고지를 기어이 점령할 결의 안고 농업부문 일꾼들과 근로자들이 밀보리 비배관리를 과학기술적으로 해나가고 있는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5면이 공장 기업소들의 과학기술 역량을 최대한으로 발동할 때 대해서 쓴 기사와 지난해 전국적인 고급대학들의 교육사업 순위에서 앞자리를 차지한 평북공업대학 일꾼들의 사업을 소개한 기사, 그리고 모범기술혁신 단위들의 경험을 소개한 기사와 각지에서 마감건재 생산 토대 강화에 계속 박차를 가하고 있는 소식을 비롯한 여러 건의 기사를 실었습니다.
신문은 6면이 신심과 열정이 넘치는 보람찬 우리의 생활을 소개한 기사들을 싣고 황당한 날조설을 유포시키고 별의별 모략을 다 꾸며내면서 적반하장격으로 놀아대는 미국의 철면피성을 폭로해서 쓴 글과 가자지대의 피해 상황을 비롯한 국제 소식들을 편집했습니다. 민주조선은 일면이 김기남 동지의 서고에 대한 부고와 김기남 동지의 약력, 그리고 고 김기남 동지의 국가창의위원회 구성과 고 김기남 동지의 국가창의위원회에서 알리는 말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이면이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고 김기남 동지의 령구를 찾으시어 깊은 애도의 뜻을 표시하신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또한 기관공업 부문에서 12개 중요고지 점령을 위한 투쟁을 계속 고조시켜 나가고 있는 소식과 당이 제시한 올해 알곡고지 점령에 온 나라가 떨쳐나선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3면이 러시아 연방 대통령 취임식이 모스크바에서 진행된 소식을 싣고 모두 다 나라의 살림을 적극 보호하고 늘려나가는 것이 위대한 우리 국가의 부강발전과 우리 인민의 복리증진을 위한 보람찬 사업이라는 것을 깊이 명심하고 산불 방지 사업에 적극 떨쳐나설 때 대해서 쓴 글과 각지에서 군민의 단합된 힘으로 당의 지방발전 20성 10정책 관철을 위한 투쟁을 힘있게 벌려나가고 있는 소식, 그리고 농업부문에서 콩농사 열풍을 고조시키어 정부당 수확고를 결정적으로 높이기 위해서는 실정에 맞는 과학농사 방도들을 찾아 적극적으로 실천할 때 대해서 쓴 기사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사면에 모든 일군들과 근로자들이 높은 국민적 자각을 지니고 유용동물 보호 사업에 적극 떨쳐나섬으로써 조국 산천을 더욱 아름답게 하는 데 이바지할 때 대해서 쓴 글을 싣고 몰라보게 변모된 평안남도 치과병원을 소개한 기사를 비롯한 여러 건의 소개 기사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또한 세계 족십자 및 족반월의 날을 맞으며 쓴 기사와 자묘를 재촉하는 일본 반동들의 군사 대국화 책동을 폭로해서 쓴 기사를 비롯한 국제 소식들을 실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중앙신문들에 실린 주요 내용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